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드 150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1년 9월식으로 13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견인고리 장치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전동식 사이드 발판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337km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으며 사륜 시스템과 폴딩식 기어 노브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